이번 시간에는 Billy Joel의 피아노맨이라는 곡을 소개해 드릴 겁니다. 피아노맨은 원래 피아노와 하모니카 연주곡이고요. 그런데 기타로 연주해도 아주 좋습니다. 이 곡에는 포인트가 있죠. 곡의 맨 앞부분 전주와 중간중간에 나오는 하모니카 연주가 그건데요. 이게 좀 빠지면 그렇습니다. 곡의 포인트를 살리기 위해서는 꼭 하모니카가 들어가면 좋겠죠. 근데 다행히 하모니카 연주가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하모니카를 잘 모르시거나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조금만 연습하신다면 적은 노력으로 아주 간지나게 연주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잘 배우셔서 연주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모니카 연주 부분은 제가 뒤에서 알려드리기로 하고요. 이 곡은 원래 C키 곡입니다. C키 베이스 곡인데요. 지금 저는 G키 베이스 기반 코드들을 쓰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일단 키를 좀 낮추기 위해서인데요. 하이음이 좀 높다 보니까 키를 좀 낮춰서 부르시면 좋습니다. 카포와 함께 G키 코드를 쓰시게 되면은 여러 가지 좋은 점이 많습니다. F 코드가 사라집니다. 원곡대로 연주한다면 이 F 코드를 많이 잡아야 되는데 코드를 좀 빨리빨리 이동해야 되는 그런 스피디한 곡이다 보니 F 코드를 잡지 않는다면 굉장히 연주가 수월해집니다. 보시는 코드들은 G키 기반의 코드들이고요. 이 코드들만 사용하시면 됩니다. 명곡 팝송들은 일정한 코드 전개가 계속 반복되는 그런 곡들이 참 많은데요. 이 곡 역시 그렇습니다. 그 패턴들만 잘 익히시면 될 거고요. 그럼 먼저 연주를 들려드리고 뒤에 연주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t's 9 o'clock on a Saturday. Regular crowd of sea. There is old man sitting next to me and make love to his tonic and gin. He says, son, can you play me a memory? I'm not really sure how it goes, but he said that it's and I knew it complete when I was a younger man to clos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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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la la. Sing us a song, you're the piano man. Sing us a song tonight. When you are in the mood for the melody, you got us feeling alright. Now John at the bar is a friend of mine. He gets me my drinks for free. And he's quick at the joke or light of your smoke. But there's some place he'd rather be. He says, Bill, I believe this is killing me, as the smile ran away from his face. But I'm sure that I could be a movie star if I could get out of this place. Oh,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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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Now Paul is a real estate novelist who never had time for a wife, and is talking to David, still in the Navy, and probably will be for life. And the waitress is practicing politics as a businessman slowly gets stoned. Yes, they sharing a drink they call loneliness, but it's better than drinking alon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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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Sing us a song, you're the piano man. Sing us a song tonight. When you are in the mood for the melody, you got us feeling alright.
네, 이 곡은 4분의 3박자 왈츠곡입니다. 리듬이 쿵짝짝 쿵짝짝 이렇게 전개되죠. 그 스트로크는 별로 어렵지 않고요. 그 리듬만 정확하게 지켜서 연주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렇게 맨손 연주를 선호하는데요. 물론 피킹 연주하셔도 듣기가 좋습니다만 연주 중에 알페지오를 같이 혼합해서 쓰기도 하고 이 손의 감각을 익히기 위해서 맨손 연주를 저는 추천합니다. 이런 식으로 4분의 3박자 네, 이렇게 연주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연주 패턴 중에 이런 부분이 나오는데요. 자, G 코드로 시작을 해서 C, G, C, G, D. 이렇게 G 코드와 C 코드가 반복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을 연주하실 때 G 코드를 잡으시고요. 이 새끼손가락은 그대로 유지하시되 나머지 손가락을 한 칸씩 밑으로 내리셔서 C 코드를 잡으시면 G에서 C로 자연스럽게 이동이 됩니다. 자, 이 부분을 연주하실 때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G 코드를 연주하시고 C로 넘어가실 때 급하게 코드를 잡지 마시고요. 스트로크를 먼저 하신 다음에 여유있게 C 코드를 잡으시면 소리가 더 좋습니다. 한번 들려드릴게요. 이렇게 되는 거죠. 일종의 hammering 기법인데요. 소리를 풍성하게 이렇게 내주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을 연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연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만 좀 주의해서 연주하신다면 나머지 부분은 별로 어려운 부분은 없고요. 이어서 하모니카 부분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모니카는 10개의 홀을 가진 diatonic 하모니카입니다. 하모니카를 연주하시기 위해서는 이러한 홀더, 하모니카를 설치할 수 있는 홀더를 구매를 하셔야 되고요. 이렇게 하모니카를 끼우신 다음에 목에 거시고 고정을 해서 연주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래 그 하모니카 표를 제가 그려놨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10개의 홀이 있고요. 저희가 사용할 홀은 그 중에서 4번, 5번, 6번 홀이 되겠습니다.
계명으로는 4번 홀을 불 때 도, 들여 마실 때 레, 그 다음에 옆에 5번 홀을 불 때는 미고 들여 마실 때는 파, 그다음 솔, 라, 이런 식으로 계명이 전개가 되는데요. 하모니카는 이 홀을 하나를 정확하게, 제가 싱글 노트라고 하죠. 한 음을 정확하게 내기 위해서 연습을 참 많이 해야 됩니다. 그래서 원래는 네 번째 부는 게 도죠. 이렇게 한 음 한 음을 정확하게 불어야 되는데, 다행히 이 곡에서는 그냥 화음을 연주하기 때문에 이 홀을 적당히 부셔도 무방합니다. 오히려 적당하게 옆홀을 같이 이렇게 불어주셔야 이 화음 음이 나기 때문에 이 곡에 맞는 하모니카 연주가 됩니다. 그래서 연주하실 때 그냥 홀을 정확하게 부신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세 개의 홀만 기억하시고 약간 옆으로 이동하면서 이게 연주해 주시면 웬만하면 해당하는 화음 소리가 잘 납니다. 제가 계명을 적어놨는데요. 그 계명 밑에는 해당하는 홀 번호가 적혀 있고요. 빨간색 화살표는 부는 거고 파란색 화살표는 들여 마시는 거고요. 불고 들여 마시고 이렇게 반복을 해서 연주를 합니다. 그래서 연주 중에 나오는 패턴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전주, 간주, 중간중간에 간주, 후주 이렇게 계속 나오는 그 패턴이 있고요. 그 위쪽에 쭉 적어놓은 계명이 그 패턴이고요. 그 다음에 후렴구가 들어가기 전에 짧게 연주해주는 레, 미, 파 연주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두 부분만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제가 연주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번 홀, 4번, 5번, 6번 홀을 그 위치를 기억하셔야 돼요. 6번 홀을 적당히 부시면 네, 이런 음이 납니다. 정확하게 한 홀만 불면은 이런 음이 나지만 그냥 대충 불면 네, 이런 화음이 나죠. 이렇게 연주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솔, 레, 솔, 파, 미, 파, 미 이 부분을 연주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죠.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연주가 상당히 쉽습니다. 그럼 전주 부분을 제가 기타 연주와 함께 연주해 보겠습니다.
네, 이와 같은 연주가 되겠습니다. 어떻게 기타와 하모니카를 동시에 연주가 가능하냐, 난 어려워서 못하겠다 그러시는 분들은요, 기타 연습을 많이 하세요. 기타 코드 전개를 다 외우시고 연주를 거의 무의식 중에 하실 수 있을 정도로 연주가 되면 하모니카에 집중할 수가 있어요. 처음에는 조금 헷갈리고 연습이 필요합니다만 조금 해보시면 그렇게 어려운 연주는 아닙니다. 하모니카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주 이 곡에서는 핵심적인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하모니카 연주가 빠지면 좀 앙꼬 없는 찐빵 같은 그런 느낌이 되죠. 꼭 연습을 하셔서 멋진 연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연습 많이 하셔서 꼭 멋진 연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